it's all the silence darkness in the street oh, yeah. we cut off the violence and put it to sleep It's oh All is oh silence. Oh 혼인서약서 <놀린> <놀린> 신랑 박세윤과 신부 최가영 <놀린> 은 즐겁고, 즐겁고 신나고 행복하고 <놀린> 재미있게 <앞머린> 앞으로 알콩별콩 살겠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한 가정입니다. 가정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놀린> 신부가 나추 닮았어? 하고 물을 때 숨도 안 쉬고 맞다고 말할 줄 아는 음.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 앞에서 박보범이 멋있어도 티내지 않고 몰래 좋아하는 귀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서로 싸우더라도 신부에게 무조건 저주는 귀여운 신랑이 되겠습니다. 고기를 좋아하는 신랑을 위해 한 끼에 적어도 하나 이상의 고기 반찬을 해주는 상냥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신부의 자랑스러운 남편, 장모님의 예쁜 사위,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우리 아이의 든든한 아빠가 되겠습니다. 신랑의 예쁜 아내, 시부모님의 귀여운 며느리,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우리 아이의 자상한 엄마가 되겠습니다. 함께한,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와 아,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날들. 날들. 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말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될 것을 약속합니다. 약속합니다. 2025년 8월 20일 신랑 박태용 신부 최강용 so strong take a time lose control let's give in to what we know mm -hmm. thinking it's time to 성원선언문 바쁜 일정 속에서도 기꺼이 시간을 내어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먼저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기 서있는 너무나 아름다운 두 사람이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서 부부의 연을 맺고자 합니다. 따뜻한 시선과 응원의 마음으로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신랑 박대원군과 신부 최가영 양의 결혼이 눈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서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5년 8월 23일 사회자 김규빈.